남해는 풍부한 자연 경관과 신선한 해산물로 유명한 곳이죠. 여행을 가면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재미인데요. 특히 남해에서는 꼭 먹어봐야 하는 특산물이 몇 가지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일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그 지역의 문화를 느끼고 사람들의 삶을 이해하는 기회가 되니까요. 그럼 남해에서 꼭 먹어봐야 할 특산물 5가지를 소개할게요. 첫째, 남해 멸치. 남해는 멸치의 산지로 유명해요. 특히 봄철에 잡히는 멸치는 살이 오르고 기름이 많아 맛이 뛰어나죠. 멸치회도 맛있고 멸치찌개나 멸치볶음도 별미예요. 둘째, 남해 전복. 바다에서 직접 잡아올린 신선한 전복은 어디서든 쉽게 맛볼 수 없어요. 쫄깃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전복죽이나 전복구이로 즐기기에 좋아요. 셋째, 남해 갈치. 남해에는 갈치도 빼놓을 수 없죠. 갈치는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에요. 갈치조림이나 갈치구이로 다양하게 맛볼 수 있어요. 넷째, 남해 대구. 대구는 겨울철 대표적인 생선인데 남해 대구는 특히 더 신선합니다. 대구탕, 대구전 등으로 요리해 먹으면 그 맛이 일품이죠. 마지막으로 남해 미역. 남해에서는 바다에서 직접 재배한 신선한 미역을 많이 생산해요. 미역국은 기본이고 샐러드나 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이제 요약을 해볼게요. 남해에서 꼭 맛봐야 할 특산물 5가지는 남해 멸치, 남해 전복, 남해 갈치, 남해 대구, 그리고 남해 미역이에요. 각 특산물의 신선한 맛과 다양한 요리 방법을 즐기면서 남해 여행의 묘미를 한껏 더 느껴보세요. 남해의 특산물들은 그 지역 사람들의 삶과 바다의 풍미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훌륭한 기회가 될 거예요. 맛있는 음식과 함께 즐거운 남해 여행 되세요.